자, 안녕하세요. 아름다운 모녀, 앙팡모녀 엄마.
앙팡모녀 딸.
우린 다정한 모녀.
에? 아름답다고요? 저희가?
아니 말고요. <laughs> 한번 웃자고 한번 해봤어요.
네. <laughs>
<laughs> 오늘 먹을 게 뭐죠?
오늘 먹을 거는 이천시에 위치한 용인 닭발인데요.
아,
이게 삼 대 천왕의 네.
네, 백종원 씨 삼 대 천왕에 나온 닭발이래요.
네. 네.
한번 우리 어떤가 맛을 표현해 드릴게요.
저희가 한번 다시 네.
네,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
먹어봐요.
이게 진짜 맛있, 맛있어요?
응.
맛있을까요?
응.
오, 이게 엄청 커요. 하나가.
뼈가 있어갖고.
네.
음. 음.
음.
음. 맵지 않죠?
매콤해요.
그렇게 맵진 않아요.
음.
음.
딱 먹기 맛있게.
음, 음.
음. 맛있는 정도? 맛있게 맵다.
음.
음.
음, 뼈.
뼈 아닌데?
음.
음. 저는 이렇게 뼈 있는 닭발 처음 먹어보거든요. 맨날 뼈 없는 것만 먹다가.
음. 음, 음. 여자들은 뼈 발린 걸 좋아해.
음.
음. 짜지도 않아.
음.
응. 음.
맛있다.
음. 음. 음, 발린데 시간 많이 걸리지.
음.
음. 월 매출이 엄청나대요.
음. 음.
<laughs> 월 매출이 뭐 우리 상상하는 이상이래요.
음.
음.
다음엔 닭똥집도 한번 먹어봐야겠다.
음. 왕건이 건졌네요. 음, 또 없는 거야. 음.
색깔은 엄청 빨개 보이죠, 여러분?
음. 맛도 맛있어요. 음, 소스가 맛있어.
음.
음.
이게 막 질리는 소스가 아니라 어, 이게 계속 땡기는 소스예요.
음.
이렇게 매운맛 이렇게 중독되는 소스 그런 맛?
음. 음.
이게 쓴 매- 그런 맛이 아니라 음, 맛있게 매운맛.
음. 왜 삼 대천왕 나오는지 알겠어요.
네.
음.
그러니까
다음번에 닭똥집도 맛있대요. 그것도 같이 사주고 그랬나 봐요.
음, 음, 음.
반반씩.
잘 되는 이유가 있어요.
응.
음.
그리고 양도 심지어 많아요.
음. 어우, 지금 얼굴이 점점 빨개지고 있어. 아니, 끝맛이 올라오죠?
네. 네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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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, 소스 어떻게 만드신 거지? 너무 맛있다.
뭔가 땡기는 매운맛.
응.
음. 이게 완전히 할머니가 음, 몇십 년 장사해서 내공이 있는 것 같아요.
손수 만드는.
그죠?
응.
음. 음. 음.
용인닭발.
음, 너무 맛있다.
여러분들 이천에 오실 일 있으면 이천 재래시장 들려가지고 용인닭발 꼭 드셔보세요.
음. 또 드셔보세요. 음, 음, 너무 맛있어요. 음.
응.
대박.
전 처음에 용인 닭발이라고 해서 용인에 있는 건 줄 알았어요.
저도요. <laughs> 저도였어요.
근데 이천에 있더라고요. <laughs>
음. 음.
웃겨.
왠지 또 생각날 것 같은데 조만간.
또 가요.
네.
이거 사요.
이거 다 이제 양념이네요.
음.
음. 양념도 이게 콜라겐이잖아요.
음.
이게 약간 이게 음, 저분자도 아니지만, 음, 그러니까 이렇게 양념이 음, 나오니까 이렇게 콜라겐처럼 뭉쳤어.
꾸덕꾸덕해. 꾸덕꾸덕해. 음.
음. 음, 다 먹었네. 음.
오늘, 어, 이천에 위치한 용인 닭발을 먹어봤는데요. 왜 삼 대 천왕에 나와서, 네, 알겠어요.
이제 알겠어요. 음.
왜 우승을 했는지.
이 양념이 굉장히 감칠맛이 나면서 계속 아 좀, 음, 그리고 또 한 일, 일주일 안에 또 가야 될 것 같은 느낌?
음. 음. 땡겨! 또 먹고 싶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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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, 지금 당장 가서 닭똥집어 사오재요.
네, 오늘 당장 가요. <laughs> 음.
그러니까 뭔가 그분이 연세가 많, 많대요.
네, 네.
할머니가. 음, 할머니가 직접 한대.
내공이 있어요. 손맛, 손맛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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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.
아, 좀 살짝 매운, 너무 기분 좋게 매운맛 너무너무 잘 먹었습니다. 아, 너무너무, 너무너무 기분 좋아요.
네. 너무너무 잘 먹었습니다.
네.
지금까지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